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시편 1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잘했어요. 자, 누가 한번 해볼까? 누가 한번 해볼래? 전부 다 같이 다시 한번 해볼까? 어? 전부 다 말씀 스티커 받을까? 그러면 자, 그래. 자, 복 있는 사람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시편 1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지난주에 그래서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게 뭐냐, 또 죄인의 길에 서는 게 뭐냐, 이런 말씀까지 우리 했어요. 우리 세 번째를 해야지 돼. 자, 오늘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없었던 사람들도 있네. 어떤 사람이 악인의 꾀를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믿기 때문에 이거 안 해요. 안 해. 뭐뭐를 안 하냐? 뭐 안 하냐? 첫 번째 뭐를 안 한대? 복 있는 사람 뭘 안 한대요? 악인들의 꾀. 맞아. 악인들의 꾀를 따라간대, 안 따라간대? 이거 안 따라간대. 왜? 왜 안 따라간대? 하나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믿는 사람은 믿기 때문에 아무거나 따라가고 그러지 않는데. 그러면 악인은 뭐예요? 악인이 뭐라 그랬어요, 얘들아? 악인? 어떤 사람이 악인이라 그랬어? 하나님 안 믿는 사람, 그지? 그래서 하나님이 있어 없어 이 사람한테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 하나님 없는 사람, 하나님 안 믿는 사람. 그리고 그 악인의 꾀는 뭐야 그러면? 이 사람이 하나님 없는 사람이 하는 꾀, 그는 악한 생각, 그 생각, 계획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야. 악한 사람이 하나님이 없이 하는 계획, 하나님이 없이 하는 행동, 그거 하자고 막 도모하는 거, 이런 거 악인의 꾀라고 말해요. 그래서 욕심 부리는 거, 욕심 부리는 거 악한 꾀야. 악한 생각이에요. 하나님이 없는, 또 거짓말하는 거, 이런 것도 하나님이 있는 걸까? 하나님 없는 걸까? 거짓말해. 거짓말이 하나님이 있어요, 없어요? 거짓말을 한다. 여기에 거짓말 속에 하나님이 있을까 없을까? 여기 하나님을 담으면 거짓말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하나님은. 욕심 부린다. 욕심을 부려. 그러면 하나님이 있으면 욕심 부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어? 있어 없어? 없어, 그치? 하나님이 없는 행동이야. 바로 이런 것들이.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이런 행동 하는 사람, 이거를 따라간다고 안 따라간다고? 안 따라간다. 복 있는 사람은 이거 따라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거 근데도 악한 꾀를 따라간다. 이거 나, 어머, 쟤 보니까 저걸 따라가. 따라가네. 그러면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하나님 알아요, 몰라요? 하나님 모르는 거야. 아, 나 하나님 알아. 그러지만 실제로는 몰라. 모르는 거야. 또 하나님 믿어 안 믿어? 안 믿는 거야. 안 믿는 거. 그러니까 악한 꾀, 욕심부리고 거짓말하고 이렇게 하는 거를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사람은 즉 하나님 안 믿었구나 이렇게 알면 돼. 거짓말하는데 그 거짓말을 같이 해. 그럼 하나님 안 믿는구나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 믿는 게 없구나. 하나님이 없는 생각, 행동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은 뭘 따라가? 복 있는 사람은 악한 꾀를 안 따라가고 뭘 따라갈까? 어? 그렇지, 예수님 따라가죠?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 뭘 따라간다고? 거짓말이 아니라 뭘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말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악한 꾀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야. 그게 바로 복 있는 사람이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이거를 배웠고, 두 번째는 뭘 배웠나 하면, 두 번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죄인들의 길을, 그렇지, 거기에 서지 않는다. 이렇게 배웠어요. 죄인이 누구야? 죄인. 악인 우리 했지. 그럼 죄인은 누구라 그랬어요? 죄인. 어? 죄 지은 사람. 죄 지은 사람. 그러면 누구를 때린 사람. 난 누구 안 때렸으니까 나는 죄인 아니에요. 그런가요? 거짓말도 하고 누구도 때리고 다 그런 사람 다 합해서 어디에 들어가 있냐? 죄인에 들어가 있는데, 이 죄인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까 안 믿는 사람일까? 안 믿는 사람이야. 그렇죠? 하나님이 없는 사람, 이 사람도 또 안 믿는 사람, 이런 사람을 나 하나님 안 믿어, 하나님 없어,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죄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죄인의 길은 뭐야? 죄인의 길. 이 사람들이 가는 길, 어떤 길을 갈까? 어떤 길을 갈까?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어떤 길을 갈까? 어떤 길을 갈까? 얘들아, 어떤 길을 가냐면 첫 번째 어떤 길을 간다 그랬어요? 굉장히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왕되어 있는 길을 간다 그랬어요. 교만하거나 아주 교만해. 자기가 제일 잘났어. 왜 내가 말하는데 안 듣는 거야? 내가 말하는 대로 하자고. 막 이렇게 하면서 내가 제일 잘났어.
그치, 대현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내가 제일 잘났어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교만한 사람이야. 이 교만한 사람을 뭐라고 부르느냐? 죄인. 이렇게 부르는 거야. 하나님을 믿는데도 교만한 사람이 있어요. 그치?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지. 그런 사람 뭘까? 하나님을 진짜 믿는 걸까? 안 믿는 걸까? 하나님이 요만해. 요만해. 죄가 이만해. 내가 제일 커. 하나님은 요만큼이야. 그 하나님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야. 자, 저기 떡볶이집이 있대. 알면 뭐해? 떡볶이집인데 되게 맛없대. 그럼 가요, 안 가요? 떡볶이집이 저기 있지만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안 가. 거기 안 가. 그럼 뭐 떡볶이집이 있으면 뭐해? 아무 상관없지. 그치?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 믿는다고 말도 하고 끄덕끄덕도 해. 그렇지만 여전히 내가 제일 잘났어. 하나님보다 내가 더 잘났어. 이렇게 내 말대로 하자고 해. 막 이렇게 우겨. 고집 부리고 교만한 거야. 그렇게 하거나 이 죄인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또 어떻게 하냐? 정반대로 너무 무서운 게 많아. 너무 무서운 게 많아서 어떡하지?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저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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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뭐하냐? 그런 사람들은 다 우상숭배해요. 우상숭배가 뭐냐면 다른 게 하나님이 되어 있는 거야. 다른 하나님이 나한테 있어. 그래서 부적도 붙이고, 이거는 행운을 가져다주는 쪽지예요. 그렇지, 그런 것도 한다 그랬지? 부적도 붙이고 점도 치고, 지금 유진이가 말한 대로 타로점 샥 펴가지고 카드 쳐가지고 카드 펴서 두 개 뽑으세요. 이래가지고 당신은 이런 일이 있을 거예요. 건강은 이럴 거고요. 연애는 이렇게 할 거예요. 남자친구랑은 이렇게 될 거예요. 뭐 이런 얘기를 막 한단 말이야. 어머, 그러면 난 그런 일이 일어난대. 이렇게 하는 사람들, 부적 붙이고 점을 치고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 또 이거 말고 해를 바라보고 달을 바라보고 비는 사람들도 있어. 제일 커다란 달이 떴을 때, 새해에 해가 바뀌었는데 제일 커다란 둥근 달이 떴을 때 얼른 그 달한테 소원을 빌면 하루 1년 동안 막 그 소원이 다 이루어진대. 이렇게 하는 날도 있어요. 그죠? 우리 엊그저께 지나간 보름이라는 우리 절기가 있는데 그때 되면 사람들이 막 밥도 찰밥도 해먹고 나물도 해서 막 비벼먹고 막 이렇게 하고, 그 전날 어떻게 해요? 뭐지? 땅콩 막 이런 거 확 깨물어가지고 깨트려가지고 어우 난 부스럼이 오지 말아라 막 이러면서 그런 거 하죠? 그거 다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마귀한테 하는 거야. 귀신한테. 그렇게 하는 거야. 또 그 밤에 가가지고 커다랗게 뜬 동그란 그런 달을 바라보면 얼른 기도하죠. 올해 한 해, 1년 동안 우리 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하고 그래요. 그걸 보고 우상이라고 말해요. 해가 우리한테, 아니면 커다란 달이 우리한테 건강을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커다란 달이 여러분에게 건강을 줄 수 있을까? 아니야, 그치? 커다랗고 뜨거운 해가, 어마어마한 해가 여러분 공부 잘하게 해줄 수 있어요? 나 1등 만들어줄 수 있어요? 아니죠? 아니야. 나 어디가 아픈데 그거 안 아프게 내 병을 고쳐줄 수 있을까요? 없어요. 그쵸? 해도 달도 별도 우리에게 그렇게 해줄 능력은 없어요. 그런데 마치 이것들이 해줄 수 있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속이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우상숭배라 그래요. 길에 선다. 그들의 길에 같이 선다라고 하는 거는 뭘 뜻하느냐? 거기에 같이 선다. 그러면 나 거기에 동행하는 거야. 나 그 길을 같이 가는 거야. 나도 그 길을 따라가는 거야. 그게 그 길에 서는 거야. 이 길대로 가면, 이 길대로 가면 해에게 달에게 별에게 절하고 비는 거 그 길 따라가면 그거에 나도 동의해요. 나도 거기 그 길에 같이 갈래요. 나 그 길에 함께 해요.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타로 좀 치고 타투하고 막 그림 그리고 몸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 그 우상숭배라고 했죠? 이렇게 한다 안 한다? 복 있는 사람은 이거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하나님 믿는 사람은 이런 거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다른 행운이 부적에서 타로점에서 타투에서 나에게 멋진 일이 생겨요 안 생겨요? 여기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야. 해를 달을 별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야. 그쵸? 하나님이기 때문에 진짜 하나님의 믿는 사람은 이런 거 안 해요. 두려운 일이 생겨도 이런 거 하지 않아요. 걱정되는 일이 생겨도 안 해요. 걱정되는 일이 생기면 하나님께 얘기하면 되지. 그쵸? 자, 교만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요?
아니요.
아니지? 내가 하나님보다 똑똑해요? 아니지? 내가 하나님보다 잘났어요? 아니지? 그럼 교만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우리가 개미 이렇게 누르면 개미가 악소리 쳐요? 못 써요? 안 되죠? 나한테 들려요? 안 들려? 개미가 악 그러는 거 들려? 안 들려? 안 들리지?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악도 못하고 악 하고 죽어야 되는데 우리 너 그만 가자 그러면 그냥 하늘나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우리야. 근데 뭘 잘났다고 그래. 그치? 그렇게 잘난 척 할 필요 없어. 친구 사이에서도 아우 내가 잘났어 이렇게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 똑똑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가진 거 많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하게 살아가지 교만할 필요 없어요. 잘난 척 할 필요 없는 거야. 그 길에 선다 안 선다?
선다.
이 길에 선다?
안 선다.
이 길에 선다? 안 선다. 그치? 안 선다. 그럼 어디에 서요? 어디에서? 그러면 하나님 믿는 사람은 죄인들의 그 길에 안 서면 나는 어디에서? 어디에서?
하나님
그렇지. 하나님 앞에, 즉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선다. 어디에 선다고?
말씀 위에. 다 같이 해봐요. 나는 말씀 위에 섭니다. 그렇지. 어디에 선다고? 말씀 위에 서는 거예요. 말씀 위에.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오늘 이제 남았던 거 하나를 하겠어요. 제 악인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거야. 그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또 복 있는 사람 죄인의 길에 같이 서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쵸? 그거 동의하고 그거 같이 동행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선다 그랬어요. 복 있는 사람은 또 하나 뭐 남았죠? 오만한 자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는다, 안 앉는다? 앉지 않는다. 오만한 게 뭐야 그러면? 오만한 게 뭐야? 오만은 교만이라는 말하고 아주 비슷한 건데, 어? 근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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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한 게 뭔 줄 알아? 어디 보자. 여기도 있나 보자. 여기도 있나 보자. 오만한 사람이 있나? 어떤 사람이냐면 태도나 행동이 아주 건방진 거. 내가 사전을 찾아봤어. 찾아봤더니 태도나 그 사람의 태도나 행동이 아주 건방진 거래. 말씀해 보실래요? 이거 이래 지금 딱 이거 그지? 이거 오만한 거야. 이런 게 아주 건방졌잖아요 지금 방금 그지? 아, 나 싫은데요. 이거 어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아주 건방진 거 있잖아. 이런 것들이 바로 오만한 거야. 태도나 그 사람의 행동이 아주 건방진 거, 오만한 거야. 아유, 태도, 그 사람의 행동 이런 것들이 아주 건방진 거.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오만하고 건방지게 할까? 어떤 사람들이 이런 오만한 태도, 오만한 행동을 어떤 사람들이 할까? 아, 왜요? 뭐 이런 거 왜 할까? 그런 거 왜 하니? 어디 보자. 왜 하냐? 그런 거 왜 할까? 그렇게 하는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이런 거 왜 할까? 왜 하냐면 내가 기준이야. 기준이 누구냐? 나! 그래서 교만이랑 비슷한 거야. 아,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아, 난 그런 거 싫어하는데요. 아, 난 이런 걸 좋아하는데요. 아, 난 지금은 그거 하기 싫어요. 이런 거 하고 싶은데요. 이러는 거. 그거 있잖아. 누가 기준이야? 나! 그래서 이렇게 하는 사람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나 하고 싶은 대로 해. 그걸 줄여서 말하면 제멋대로라고 그러고. 자기 멋대로 하는 거야. 난 이게 멋있어 보이는데요. 아, 이게 난 멋있어서 타투도 해요. 여기다가 막 문신해요. 이런 데다가 막 문신하고 막 이런 데다 막 문신하고 막 그래요. 나는 이게 멋있는데요. 자기 멋이야. 자기 멋. 그걸 제멋대로라고 말하는 거야. 제멋대로 하는 거 이거 복 있는 사람이야? 복 없는 사람이야? 오, 복 없는 사람, 오만한 사람이야. 그거 교만하고 아주 비슷하죠? 아주 아주 비슷한 교만이야. 교만한 거야. 여기 이 오만한 건방진 행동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에 하나님이 담겨 있어요, 없어요? 제멋대로 하는 거에 하나님이 담겨 있어요, 없어요? 담겨 있을까? 없어요. 여기 하나님은, 여기는 하나님 없는 거야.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리에 앉는다, 안 앉는다? 안 앉는다. 안 앉아요. 그렇게 하지 않아. 아, 그런데요. 보니까 멋있는 사람들, 여기 저기 TV에 나오는 연예인들 많이 하던데요. 그런 거 많이 가지고 있던데요. 그래서 TV에 나온 스포츠 스타들 이런 사람들도 우리나라 축구의 김민재 선수 알죠? 김민재라는 선수가 있어. 그 사람이 있잖아. 저기 운동 뛰러 나올 때마다 이런데 막 초매고 나와. 다른 거 막 이렇게 파스 그런 거 막 붙이고 나와. 왠 줄 알아요? 여러분 같이 이렇게 청소년들에게, 아이들에게 이 문신을 여기다가 막 했기 때문에 그런 거 비춰질까봐 가리는 거야. 못하게 해. 규정에. 그래서 그 김민재 선수가 얘기했어. 아, 내가 어릴 때 그때로 돌아간다면 나 이런 거 안 했을 텐데 내가 그때 어려가지고 뭘 몰라서 이런 문신 이런 거 했어요. 이렇게 고백하는 걸 내가 들었어요. 아무나 따라하면 안 되는 거란 말이야. 높은 뭐 멋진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돈 많은 사람이, 예쁜 사람이 한다 그래서 다 따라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 자리에 앉는 거야. 같은 자리에 앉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같이 도모하는 거야. 일로 와봐. 여기 앉아봐. 그러면 그 생각을 같이 나누죠? 그렇게 할 때 거기에 앉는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오만한 자하고 같이 앉아요? 안 앉아요? 안 앉아요. 오만한 자하고 같이 앉으면 뭘 할까? 오만한 생각, 오만한 자의 그 꾀, 악한 꾀, 그 교만함 이런 거 자기 멋대로 하고자 하는 거 이런 거 같이 도모하고 계획하고 그렇게 하자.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협력해주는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연예인이 한다 그래도 나는 따라한다 안 한다? 따라하지 않는다. 틱톡에 나와도 그거 따라한다 안 한다? 틱톡에 나오면 따라한다? 아니야. 틱톡에 나와도 따라하면 안 되는 거예요. 틱톡에 나오는 것 중에 나쁜 거 아주 많아 얘들아. 여러분 틱톡에 영상 많이 보죠? 아무거나 재밌어 막 이렇게 하는 중에 여러분의 마음을 싹 훔쳐가는 것들, 여러분의 생각을 싹 훔쳐가고 어두운 걸로 이렇게 물방울을 탁, 탁, 탁 한 방울씩 어두운 까만 물방울을 톡, 톡 톡 담그는 일들이 여러분의 생각 속에 까만 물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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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울씩 집어넣는 이런 일들이 이 틱톡 안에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조심해야 돼. 틱톡에 나온다고 다 따라한다? 안 한다. 따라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알겠죠? 유명한 사람이 해도 따라하지 않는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교만, 오만한 자의 자리에 같이 앉으면 뭐가 되는 거냐? 거기 함께 하는 거야. 그 사람하고 함께 하는 거야. 이 사람하고 오만한 자하고 같은 시간을 보내고 같이 놀고 같이 수다 떨고, 그치? 이렇게 같이 그 사람하고 얘기하고 그 사람하고 놀고 그 사람하고 앉아있고 그 사람하고 시간을 보내고 그 사람하고 만나고 이렇게 하면 그 사람하고 나하고 함께가 되는 거야. 그 오만한 물이, 까만 물방울이, 잉크가 그 까만 물이 내 안에 똑똑똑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거 좋아요, 여러분? 지저분한 물로 까만 걸로 여러분 마음에 똑똑똑 이렇게 번져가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안 되죠? 맞아. 그 자리에는 앉는다, 안 앉는다? 안 앉는다, 안 앉아요. 그럼 복 있는 사람은 어디에 앉아요? 복 있는 사람은 어디에 앉을까? 어? 여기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으면 복 있는 사람은 어디에 앉아? 하나님이 이 복 있는 사람, 오만한 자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지멋대로 한다 그랬죠. 자기가 멋있다고 생각하는 대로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는 하나님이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자기 멋대로 하는 거? 하나님은 없다 그랬죠? 우리는 그러면 하나님이 있는 자리에 앉으면 돼. 누가 있는 자리에 앉아요? 하나님이 계신 곳! 그곳에 앉는 거예요. 어디에 앉는다고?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계신 그 자리. 하나님이 계신 그 시간. 하나님이 계신 그곳. 거기에 앉는 거예요. 그게 어떤 자리야? 이런 시간이 있어요. 어떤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 맞아요. 하나님이 계신 곳. 예배 시간. 하나님이 계신 그 자리, 그 시간, 그곳에 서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그게 하나님이 계신 곳, 말씀을 듣는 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이 여기 계셔 라는 의미예요. 여러분이 지금도 하나님 말씀을 듣죠? 왜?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무슨 말씀하시나 듣는 거잖아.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냥 뒤돌아서 막 장난쳐도 무슨 상관이야. 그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면. 그지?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지금 듣잖아. 왜? 여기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라고 생각하고 여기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어디에 앉는다? 하나님이 계신 곳. 자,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이 계신 곳에 나도 있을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앉는 그 사람이 되기 바래요. 그 자리가 바로 예배 시간이고 그 시간이 바로 말씀 시간인 거예요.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그런 여러분들 다 그래서 오만한 자리를 거절하고 <clears throat> 죄인의 길도 거절하고 악인의 꾀도 거절하고 안 가. 거기 안 가. 그 길에서 돌아서고 이렇게 하는 이런 여러분들 다 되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 사람 아멘. 아멘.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